깡패들 반가워.
안녕하세요, Rabbitgumi입니다.
야, 여기 베트남이야. 한국 아니야, 이.
마석도 형사가 돌아왔습니다. 영화 범죄도시 1편에서 가리봉동의 악당 장첸 일당을 소탕한 이후
필리핀, 캄보디아 네 건 모두 강해상 수법과 동일해요.
우리나라 사람들만 노렸네.
4년 만이죠. 1편은 마동석 배우가 출연한 액션 영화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었던 영화였습니다.
넌 누구야?
돈 받으러 왔는데 뭐 그거까지 알아야 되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번 2편을 굉장히 기대를 했었죠.
이름이 장첸이야. 총독사를 죽이고 조직을 똥처럼 먹었다는.
이번 영화는 어땠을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돈을 누가
이번 영화를 저도 관람을 하고 왔고요.
너 납치된 거야.
이번 영화가 어땠을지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유가 어딨어. 나쁜 놈은 그냥 잡는 거야.
내가 한국 온다고 했지.
오늘의 영화는 범죄도시2입니다.
깡패들 반가워. 야, 여기 베트남이야. 한국 아니야, 이.
이번 2편은 1편과 완전히 다른 사건을 추적하게 됩니다.
뭐야, 까불인데요?
그래서 1편을 보지 않으셨더라도 2편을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까불고 있어. 똑바로 얘기 안 하면 뒤지는 거야, 알았어?
강해상 수법과 동일해요.
영화는 마석도 형사와 그 팀의 이야기죠. 이번엔 베트남에 출장까지 갑니다. 베트남 출장에는 마석도 형사와 반장 전일만이 같이 가게 되는데요.
한국인 살인사건으로 인터폴도 쫓고 있더라고.
영화 초반에는 마석도와 반장 전일만이 베트남의 용의자 인도를 받으러 갔다가 강해상이라는 악당의 존재를 알게 되는 과정이 나옵니다.
네가 강해상이냐?
그리고 그 베트남에서 강해상을 추적하게 되죠.
딱 한 번만 더 가자. 내가 한국 간다.
형님 여기 찾은 것 같은데요?
오랜만이야.
아무래도 베트남이 외국이다 보니까 한국
애는 왜 가져갔어?
내 옛날에 장이슈가 아니야.
형사로서 추적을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습니다.
다들 스탠바이.
그런 내용들이 많이 담겨 있고요. 그 이후에 서울로 무대를 옮겨서 마석도
너 그냥 좀 맞아야 돼.
살려서 보낸다고는 안 했잖아.
팀이 강해상을 추적하는 과정이 이어집니다. 그래서 지루하다는 느낌을 주지 않고 끝까지 추적하는 과정이 이어지게 됩니다. 무엇보다 이 영화에서 사람들이 기대하는 건 마동석 배우가 맡은 마석도 형사의 활약일 거예요. 이번 영화는 1편에 비해 마석도 형사의 액션에 타격감을 더 극대화시켰습니다.
이게 무슨 수사야? 너 뭐야? 까불인데요? 까불고 있어. 똑바로 얘기 안 하면 뒤지는.
타격할 때 음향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마형사가 악당과 대결을 벌일 때 주먹이나 손바닥으로 때리게 되죠. 그때마다 타격하는 소리가 굉장히 크게 삽입이 되어 있어요.
나쁜 놈은 그냥 잡는 거야.
그게 그렇게 이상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통쾌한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마형사가 악당과 대결을 벌일 때 굉장한 타격감이 느껴지게 되고요.
네가 강해상이냐?
마치 슈퍼히어로 영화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마형사가 등장해서 악당과 대결을 벌일 때는 굉장히 두근두근 하게 되지만 악당이 그 주먹을 맞고 나가 떨어질 때는 굉장히 통쾌한 기분을 선사를 하게 되죠. 이 영화의 배경이 90년대인 것도 굉장히 매력적인 부분입니다. 컴퓨터나 최신 기술이 없지만 형사 영화답게 단서와 그들이 가진 감으로 악당을 추적해 나가게 되죠. 아날로그 휴대폰도 굉장히 정감 있게 느껴집니다. 오히려 시대 배경을 그대로 한 것이 아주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영화에 들어간 유머도 꽤 타격감이 높습니다.
맞다가 죽을 것 같으면 벨 눌러.
특히나 마동석 배우와 최귀화 배우가 티격태격하면서 나오는 유머가 굉장히 웃기죠.
느리게 줄게.
1편에 비해서 유머의 타율도 더 좋아졌습니다. 팀원들 간의 호흡도 굉장히 좋고요. 이번에도 진실의 방 같은 1편에서 활용되었던 장면들도 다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진실의 방으로. 여기를?
아마 이번 영화에서 악역이 어떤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이번 영화의 악당은 강해상이라는 악당인데요. 손석구 배우가 맡고 있죠. 어떻게 보면 장첸보다 조금 더 악랄해 보이는 역할입니다.
못 죽는다. 알았어?
전반적인 느낌 자체는 장첸에 비해서 조금 약하다는 느낌도 들긴 하는데요.
네가 강해상이냐?
그래도 굉장히 무서운 느낌을 줍니다. 장첸이 서늘한 느낌의 악당이었다면 강해상은 아무 느낌이 없게 느껴지다가 갑자기 엄청난 에너지로 돌격하는 느낌을 주게 돼요. 그렇게 돌격을 할 때 굉장한 위압감을 선사합니다. 이번 영화에서도 주요 무기로 등장하는 도끼가 액션 장면에서 많이 활용이 되는데요. 도끼가 굉장히 무섭다는 걸 영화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범죄도시2는 1편에 비해서 좀 더 재미있는 영화입니다. 스케일을 더 키웠고요. car chasing 같은 장면 그리고 범인을 추적하려고 달려가는 장면 같은 여러 가지 흥미로운 장면들이 연달아서 등장을 하게 되고요.
한 번만 더 만나자.
내가 한국 갑니다. 형님 여기 찾은 것 같은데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마석도 형사는 더 파워풀해졌습니다.
오랜만이야.
이게 음향 효과를 조금 바꾼 것도 영향이 있을 것 같고요.
내 돈 왜 가져갔어?
악당과 싸울 때가 아닌 원래 평상시의 모습은 굉장히 귀엽게 묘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반전의 모습들도 그런 파워풀한 느낌을 주는데 조금 영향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악당들의 과거 사연을 전혀 보여주지 않죠. 범죄도시 1편도 그랬고 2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그 악당들의 악행을 직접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악당에게 어떤 측은한 감정을 줄 여지를 전혀 주지 않고 있죠. 그래서 악당을 물리치는 마석도 형사의 주먹이 굉장히 통쾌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불렀냐?
내려놔.
그러니까 이 영화 시리즈에서는 악당을 굉장히 기능적으로 쓰고 있는 것인데요. 이게 이 영화의 목적에 맞게 굉장히 잘 쓰고 있다는 느낌을 주게 됩니다. 어쨌든 그게 이 영화에 부합하는 악당 활용법이니까요.
여기 수사, 체포 다 불법이야. 좋은 말로 자수시키는 건데 그게 무슨 수사야.
기본적으로 형사물이기 때문에 만들어낼 이야기는 꽤 많을 것 같습니다.
넌 뭐야? 까불인데요? 까불고 있어.
아마도 계속 시리즈가 이어질 것 같아요.
똑바로 얘기 안 하면 뒤지는 거야, 알았어?
강해상 수법과 동일해요.
이번 2편도 꽤 많은 관객들이
한국인 살인 사건으로 인터폴도 쫓고 있더라고요.
완전 역대급이에요.
극장에서 관람을 할 것 같고요. 액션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 유머도 굉장히 타율이 높습니다.
네가 강해상이냐?
무엇보다 영화를 보고 뒷맛이 씁쓸하지 않은 오락 영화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극장에서 웃고 그리고 팝콘과 같이 즐기실 수 있는 오락 영화인 것 같습니다.
한 번만 더 만나자.
아직 안 보신 분들은 편한 마음으로 극장에 가서
형님 여기 찾은 것 같은데요?
오랜만이야.
관람을 해보시면 굉장히 재미있게 영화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돈 왜 가져갔어?
내 옛날에 장이수가 아니야.
자, 다들 스탠바이.
너 그냥 좀 맞아야 돼.
살려서 보낸다고는 안 했잖아.
오늘의 영화는 범죄도시2 였습니다.
또 못 살게 구네. 개끼네 진짜 이씨. 불렀냐? 아닙니다. 맞다가 죽을 것 같으면 벨 눌러. 느리게 해줄게.
제 Rabbitgumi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브런치에 오셔서 영화 리뷰들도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일요일 전달되는 영화 이야기 뉴스레터 서비스도 있으니까요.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